수정화님께서요 올려주셨네요. 어, 스님, 저는 우리 도반들에겐 말 못하는 고민이 있습니다. 올해 아들이 마흔이 되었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걱정이에요. 아직 미혼인 아들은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술로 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중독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일주일에 칠 일을 매일이죠. 예, 술을 먹곤 합니다. 점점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잔소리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본인 스스로도 잘 이겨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라고 사연을 올려주셨네요, 스님.
참 안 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그렇죠? 아, 이 세상의 모든 거는 다 자기 뜻대로 되는데 세상에 두 가지가 안 되는 게 있대요. 골프하고 자식하고 두 가지는 뜻대로 안 된답니다. 이 자녀분이 술을 매일 이렇게 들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아마 가족의 가족력도 있을 수 있고, 분명 이 아들은 착한 사람일까요? 악한 사람일까요? 이 사람은 되게 착한 사람이에요. 근데 우리가 착하다는 부분을 잘 알아야 됩니다. 마음이 여린 게 착한 게 아닙니다. 부처님이 착하다고 이야기했던 부분은 선재, 선재라. 세상의 이치를 알고 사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지 마음이 약한 사람이 착한 건 아닙니다. 이런 사람은 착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여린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맞을 것 같아요. 마음이 여린 거죠. 회사에 가서 스트레스가 많았을 겁니다. 그 스트레스를 감당할 수 없기에, 표현을 할 수 없기에 술 한 잔 먹으면 평상시에 용기가 없었던 사람이 갑자기 용기가 올라와요, 안 올라와요? 요 재미를 붙이기 시작해가지고 중독까지 간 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대개 술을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두 가지 성품들이 있어요. 가족에서부터 그냥 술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냥 술을 먹어야 행복하고 술이라고 하는 부분을 그냥 그 선대에서부터 좋아했던 그런 가족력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 이래 보면 아버지가 술을 먹고 주사가 심한 집의 자녀분들이 꼭 목표를 하나 정합니다. 뭐라고 목표를 정하냐면, 나는 나중에 무슨 일이 있어도 술을 먹어 안 먹어? 절대 안 먹어. 이 문제는요, 가족이 대화가 필요합니다.
밖에서 힘들었던 모든 부분을 터놓고 취임새할 수 있는 분위기가 필요해요. 이분뿐만이 아니고 많은 분들이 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가족들이 무척 많이 존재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술을 먹는 분들을 비난하지 말고 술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필요가 있지 않겠나. 그래서 그 스트레스라고 하는 부분을 그야말로 술이 아닌 딴 부분으로도 얼마든지 풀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분위기를 만드는 부분 자체가 우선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술을 먹었다고 비난하지 말고 술을 먹을 수밖에 없었던 너는 참으로 안 됐다는 생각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. 얼마나 힘들면 그 독을 퍼먹었을까? 어? 얼마나 힘들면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측은지심이 나오기 시작할 거고, 그 측은지심을 통해서 그에게 다가가기 시작하면 오히려 그는 술보다 더 편안한 영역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만 긍정을 한다면 서서히 치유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그 치유의 영역이 가정이 될 수도 있고 절이 될 수도 있겠죠. 스님이 계시는 도량에 찾아와서 스님 차 한잔 주세요 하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다 후련하게 풀어낼 수 있는 분위기를 자꾸 연출하다 보면 그는 마음이 좀 더 후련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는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리고 때로는 경전도 좀 읽을 필요가 있겠죠. 어? 법화경을 읽는다거나 여러 가지 그 부처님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에세이집 같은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. 이런 책들도 좀 많이 보고 도반이라고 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술이 아닌 딴 부분으로도 정말 편안하고 좋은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자꾸 인식할 수 있는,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술에 찌들여 살 수밖에 없는 삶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부분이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 축적되어진 부분이 결과물이기에 이것을 쉽게 생각하지 말고 병이라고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건 병이거든요, 분명히. 그래서 이 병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접근해서 보면 상대를 그렇게 비난하지는 않습니다. 근데 대개 보면 술 먹는 사람들이 뭘로 술을 먹어요? 마음으로 먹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술을 먹지 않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술을 먹는 그 사람을 이해를 잘 못해요. 그러니까 먼저 그를 측은지심으로 대하기보다는 뭘로 대합니까? 원망이나 비난으로서 그를 대하기 시작하거든요. 근데 내가 내 마음을 마음대로 못하는 사람이 진짜 환자입니다. 우리는 그 환자라고 하는 부분을 몸에 상처가 나거나 몸에 중병이 드는 부분만 환자라고 생각하지만 환자 중에 가장 큰 환자는 마음병 환자가 제일 큰 환자입니다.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을 모르고 사는 것보다 더 불행한 건 없습니다. 아주 심각한 환자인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심각한 환자로 대할 수 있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. 그리고 그 환자를 설득할 수 있는 소통의 기회가 필요하다. 그리고 역지사지할 수 있는 부분이 마음으로 그를 가슴에 안을 수 있는 가족의 환경이 필요하다. 그리고 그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선식지를 찾아가거나 수많은 좋은 사람들이 좋은 이야기를 들어서 그 술보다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줄 수 있도록 자꾸 가르치는 부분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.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을 강하게 하는 부분에 제일 좋은 약이 참선입니다. 마음을 닦는 거예요. 수행이라고 하는 부분의 장르가 더해지다 보면 마음이 건강해지게 돼 있고, 마음이 건강을 되찾으면 술이라고 하는 것으로서부터 좀 멀어질 수 있는, 그래서 스스로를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
B T N.